일단 우리 IP Classification Management를 활용하기 위해서 플랫폼에서 부여되어야 하는 role은 Classification Manager입니다. 그리고 이 Classification Manager라는 role에 할당되어 있는 앱은 총 3개, 그리고 위젯도 3개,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ENOVIA의 IP Classification 앱이 뭐 어떤 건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갈게요. 뭐 위에 글을 읽어보면은 라이브러리를 뭐 생성하고 그 클래스를 나눠서 관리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attribute group이라는 놈을 생성해가지고 조금 더 세세하게 클래스를 나눠서 관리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세 번째는 그 product 또는 document에 대해서 그 classify, 그러니까 분류 체계를 나눠가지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, 네 번째는 subscription, 그 뭐 문서나 또는 파트에 대해서 어떤 체계의 변경이 있거나 뭐 변동이 있을 때 알림 기능 주는 거. 다섯, 여기 한, 둘, 셋, 넷. 다섯 번째는 분류 체계는 naming rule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채번을 하는 그 채번 룰이 뭐 여러 개의 뭐 다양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분류 체계에 의한 채번이죠. 조금 이따가 데모 시나리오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ENOVIA의 IP Classification에서는 라이브러리 또는 뭐 part family, document family 같은 것들을 만들 때 그 그룹 안에 속해 있는 document나 아니면 파트들에 대해서 품번을 부여할 때 그 뭐 prefix나 뭐 뒤에 붙는 그 채번 기준을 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classification, 뭐 라이브러리를 구성하는 거, 이 분류 체계를 구성하는 거는 ENOVIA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CATIA에서도 라이브러리를 구성해서 ENOVIA 그 플랫폼과 연계해서 플랫폼 내로 그 CATIA에서 생성한 라이브러리 체계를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.
제가 앞에 장표에서 그 ENOVIA에서 라이브러리를 관리하는 뭐 여러 가지 용어를 그냥 막 사용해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잘 이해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용어, IP classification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을 정리한 장표를 가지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library hierarchy라는 것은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뭐 하나하나가 라이브러리, 클래스, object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상하위 체계 구조를 우리는 library hierarchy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라이브러리는 아시는 것처럼 최상단에 있는 대분류라고 보시면 되고, 클래스는 라이브러리 바로 밑에 있는 중분류, 그리고 object는 그 밑에 붙게 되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파트나 document 같은 소분류 또는 세분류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폴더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브러리와 뭐 클래스, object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hierarchy와 폴더는 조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폴더는 여기에는 파트를 저장할 수도 있고 document를 저장할 수도 있고 또는 part family나 라이브러리를 통째로 폴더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폴더마다 이거를 전체로 공개할 것인지 아니면 지정된 몇 명의 인원에게만 공개할 것인지 그 범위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폴더라는 개념의 저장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record retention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. 이거는 예를 들어 기술 문서 같은 경우는 이 문서가 언제까지만 효력을 가지고 있다 하는, 언제까지만 이 효력을 유지시키겠다 하는 그 보존연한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기간을 관리하는 record retention이라는 용어 그리고 기능이 있고요. 그리고 attribute group, 앞에서 잠깐 attribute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<clears throat> 라이브러리, 클래스, 그리고 object 이 세 개의 개념을 가지고 분류체계를 구성하고 거기에 각각의 추가적인 속성 관리가 필요할 때 우리는 이 attribute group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그 추가 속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 classification은 분류체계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조금 전에 보셨던 이렇게 hierarchy 구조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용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ENOVIA랑 그리고 각각 쓰는 용어들이 좀 달라서 이렇게 정리된 장표가 있었는데, 왼쪽에 말씀드린 거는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던 거고, 오른쪽은 저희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장표는 우리 university에서 self enablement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university CLS 자료거든요. 근데 그 CLS 자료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어떤 시나리오를 베이스로 작성이 되어 있고 문서를 따라하면서 실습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나리오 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용어와 ENOVIA의 기능 이름으로 만들어 놓은 용어를 이렇게 매핑해 놓은 거고, 말씀드릴 건 밑에 거였습니다. ENOVIA 그 IP classification에서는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. 라이브러리는 크게 document library, part library, 그리고 general library 세 가지가 있고, document library는 말 그대로 문서를 관리하는 거고, 이 document library의 하위 항목으로는 document family, 그리고 document family 안에는 각각의 문서들이 이렇게 붙게 됩니다. 그리고 part library에는 document library와 동일하게 하위에 part family라는 클래스가 붙고 그 밑에는 각각의 파트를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general library라는 요 놈은 document library와 part library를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필요에 의해서 분류 체계 안에 document도 관리를 해야 되고 파트도 관리를 해야 되고, 이 document와 part가 하나의 분류 체계로 묶여야지 의미가 있다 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